네, 저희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베이비돈크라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히드상 일어났어.
와, 너무 떨려요. 어떡해. 생각보다 엄청 많은 분들 와주셔가지고 다들 오래 기다리셨죠?
아니요.
오늘 재밌게 한번 놀아봅시다.
다들 오래 기다리셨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늘
너무 감사해요.
비 왔어요? 얼마나 오래 기다리셨어요? 어? 조금? 우와, 어떡해.
근데 밖에 너무 습한데 계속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진짜.
알았네.
다들 미니 팬미팅 소감 있어요? 네, 아직 긴장도 못해. 오늘 재밌게 같이 놀자. 쿠미가 아까 시작 전부터 너무 설레는데 긴장된다고. 그래서 안 그래도 말이 없는 조용한 애가 더 조용해지더라고요. 근데 저도 너무 떨리는데 일단 너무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어제 오셨던 분들도 계시고 너무 반가운데 처음 보는 분들 계시나요? 손! 엄청 처음 분. 우와, 진짜 사람 많아. 어떡해. 오늘 한번 재밌게 놀아보시죠.
막지 말고 다 치워주세요.
저도 어제부터 계속 기대하고 있었고 지금 아직 떨려서 약간 말이 여기까지밖에 안 나오는데 막 익숙되면 좀 더 네, 잘 말이 나올 것 같아서 오늘은 재밌게 하겠습니다.
네, 저도 오늘 첫 팬미팅이어가지고 어제 밤부터 너무 설레고 떨렸는데 오늘 이렇게 저희를 보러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동받았어요. 우리 더 자주 봐요.
그리고 오늘 베니가 완전 좋은 꿈을 꿨다고.
저 오늘 꿈에 팬분들 나왔어요.
대박! 박수!
박수! 오늘 제가 꿈에서 팬분들 나와가지고 팬미팅하는 꿈 꿨는데 오늘 이게 지금 현실이 되니까 사실 너무 떨려요.
얼마나 우리 잘하려고. 네. 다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안 돼요. 저희는 사실 먹고 왔거든요. <laughs> 여러분들도 드세요. 뭐 드실 거예요? 건매추. 비빔밥. 우리는 항상 한식만 추천하는 것 같아.
일식 추천해볼까요?
네.
저는 요즘에 스키야키 먹고 싶어서 스키야키, 샤브샤브. 있어? 베니는?
저는 항상 한식 말해왔었잖아요. 오늘 비 오니까 약간 국밥, 수육국밥, 수육국밥 먹어주세요.
저 진짜 국밥 좋아하거든요. 국밥 좋아하시는 분 손. 우와, 다 좋아하시네.
아!
진짜 다음에 진짜 국밥 제가 얼마나 잘 먹는지 보여드릴게요. 저는 순대국밥 좋아해요.
네. 어, 뭐지? 저기?
저희가 드리는 선물 뭔지 아세요, 다들?
오,
뭔지 다들 몰라요?
아직 모르시죠?
몰라요. 먹을 것 같은데?
바라는 거 있으세요?
<laughs> 사랑했어.
사랑? 그건 아니에요? 보여드릴까요?
네.
보여보고 싶으면 소리 질러. 진짜 예상 외의 물건들을 준비했어요.
예상 외 물건이어도 다 좋아해 주실 거죠?
네.
진짜요? 싫어하는 거면 어떡해요?
다 좋아.
좋아요. 그러면은 크미부터 보여드릴게요. 저는 쿠키를 만들었어요.
오,
쿠키 좋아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오, 직접 구웠대?
맞아요.
고마워. 맛있게 먹으세요, 그러면. 저희도 만들면서 하나씩 먹어봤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제 거 보여드릴까요?
네.
보고 싶어요? 저는 하리테. 뭐지?
뭐야? 뭐야?
표정이 좋아해요? 콩 안 좋아하는 사람.
서리태콩?
손 들고 계신다고요? 오늘부터 서리태 좋아하셔야 돼요. 이게 볶은 서리태인데 먹으면 진짜 막 고소하고 맛있어요. 좋아해주세요.
저는요, 짠! 간장이에요. 여러분, 제가 간장을 엄청 좋아해서 항상 이동하는 차에 간장을 두고 다녀요.
간장? <laughs> 뭐지 이거 진짜.
그래서 이경도 근데 간장을 진짜 쓸 수 있잖아요.
아,
선물로 받으면. 그쵸? 그래서 선물 간장 드리기로 했습니다. <laughs>
박수! 여러분 점점 갈수록 약간 독특한 선물들이 나오는데 제 거는 바로 여러분 뭐게요? 뭘 것 같아요?
사랑.
소개해볼까요?
하나, 둘, 셋!
짠! 이거 뭐게요? 아보카도!
저희 리액션.
리액션, 리액션, 리액션! 여러분 저 아보카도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보카도?
그래서 팬분들께 제 좋아하는 물건들을 드리고 싶은데 뭐가 좋을까 하다가 바로 아보카도!
너무 당황스러운데.
아보카도 괜찮지 않아요?
네.
좋아하는 사람!
오, 꽤 있어요.
싫어하는 사람! 아니에요. 이제부터 좋아하면 되니까.
네. 그리고 간장이랑 아보카도 진짜 잘 어울리잖아요.
같이 드시면 이제 든든한 한 끼를 <laughs> 네, 드실 수 있을 겁니다.
간장이랑 아보카도 같이 밥이랑 먹고 간식으로 서리태랑 디저트로 쿠키 먹으면 완벽하지 않아요? BDC도 있어요.
BDC 세트 어때요?
BDC 정식.
솔직히 이 저희 셋이 준비한 건 아무래도 호불호가 갈릴 수 있으니까 먹고 만약에 별로였다 하면은 쿠미 쿠키로 입가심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다 계획이 있었다고요. 천재다!
천재다.
그리고 우산도 준비했으니까 비 맞지 마세요. 감기 걸려요.
여러분 저희 오늘 날씨가 너무 덥고 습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또 하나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뭐게요?
뭐게요? 선풍기, 필요한데.
아, 선풍기 다음에 드릴게요.
선풍기 다음으로 우리 이따가 아이스크림 추러스도 준비돼 있으니까. 네.
<laughs> 밖에 있대요, 여러분. 준비했으니까 이따 맛있게 드시고 더위 잘 이겨내 봅시다, 우리.
네.
장마 시즌인데 너무너무 감사해요, 와주셔서.
장마 시즌이라고 안 오시면 안 돼요.
네.
우리는 항상 함께 해야 돼.
이 조심하세요.
위험하니까. 저희 처음으로 여러분들 앞에서 챌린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외우신 분들 계세요 혹시? 없어.
우리 팬분들 춤 잘 추실 것 같은데요, 다.
아, 저희보다 잘 추실 수 있으니까 그냥 저희만 보여드리는 걸로.
아!
네? 다 저희가 하나씩 추면서 가르쳐 드릴게요.